이게 사람들이 뭔가 다 진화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시스템은 진화하지 않습니다. 시스템은 돌아가는 거예요. 사이클처럼. 화폐의 종류가 진화를 하는 거고 화폐의 시스템은 사이클처럼 돌아가는 거거든요. 러시아는 금본위제 시행하였고 중국 및 미국, 아랍권, 아시아, 유럽 전세계 189개에서 금은본위제 시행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아무래도 이제 그 금을 되게 오랫동안 모아오면서 준비한 나라들이고요. 그 유럽만 보아도 사실 외환보유고의 달러보다 금이 차지하는 비중이 더 많은 국가들이 되게 많아요. 그런 것처럼 금본위제를 되게 오랫동안 준비했다는 게 느껴지고, 뭐 러시아가 사실 금본위제가 맞냐, 정확하게 맞냐라고 하면은 진짜 완벽한 금본위제는 아니긴 합니다. 왜냐면 이게 금과 그 화폐를 정확한 비율로 이제 교환이 가능해야 된다는 거죠. 교환이면은 내가 줄 때도 그 가격을 받아야 되고 내가 살 때도 그 가격으로 사야 되는 건데 사실 그렇지 않잖아요. 근데 이렇다고 해서 금본위제가 아닌 거냐라고 말하기도 참 애매한 건, 미국도 브레튼우즈 체제로 바뀐 1944년 이후에 1온스당 35달러로 정해져 있었지만 실제로 국민들이 그 가격에 바꿀 수는 없었어요. 그건 국가가 표준이 되는 가격이었던 걸 뿐이죠. 그리고 특히 대공황이 발생한 이후에 루즈벨트 대통령은 은행 다 문 닫고 다른 국가들에서도 그거 못 가져가게 막았었거든요. 그런 식으로 특정 가격으로 금을 고정시켰다는 게 되게 중요한 의미인 거지, 뭐 꼭 모든 사람들이 그 가격에 금을 교환할 수 있어야지만 금본위제고 그게 아니면 아예 금본위제가 아니다라고 말하는 건 조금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해서 가끔 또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저는 거기에 동의하지는 않는 편입니다. 예, 러시아는 충분히 금본위제를 시행했었죠. 금은본위제 확률이 높을까요? 아니면 CBDC 전환하는 확률이 높을까요? 아니, CBDC는 그러니까 이게 좀 생각을 달리 해야 하는 게, 지금 우리가 그 화폐의 종류를 논하는 거냐 혹은 시스템을 논하는 거냐, 이 두 가지에서 좀 생각을 해봐야 돼요. 화폐의 종류라 함은 옛날에는 뭐 경화였을 때가 있었고, 경화면은 뭐 돌이나 뭐 돌이라고 말하긴 뭐하지만 뭐 금이나 은이나 뭐 백금이나 뭐 이런 것들을 의미하는 거죠. 이런 경화였을 때가 있고 동도 있고요. 뭐 이런 것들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종이화폐였을 때 지금 뭐 그게 이제 달러나 뭐 원화 뭐 이런 것들이 있죠. 그리고 이제 이 다음에 이제 전자화폐인데 뭐 이제 카드나 계좌 뭐 이런 것들. 이 다음에 이제 CBDC잖아요. 디지털, 완벽한 디지털 화폐. 이거는 이제 화폐의 종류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계속 진화를 하는 거예요. 화폐는 이렇게 이 화폐의 종류는 계속 진화를 하는데 시스템은 거의 바뀌지 않습니다. 시스템이라 함은 예를 들면 뭐 이런 거죠. 뭐 금본위제거나 아니면 담배가 본위제였을 때도 있었어요. 담배 본위제, 뭐 조개 본위제, 그 다음에 뭐 지금 같은 경우에는 뭐 페트로 달러 시스템이니까 원유 본위제라고 하겠습니다. 원유 본위제, 뭐 약간 이런 식인 거죠. 그래서 사실 이런 거에서 내가 지금 원유 본위제였지만 이게 뭐 조개로 갈 수도 있고 담배로 갈 수도 있고 금으로 갈 수도 있고 요런 거는 얼마든지 계속 바뀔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CBDC가 될까요? 금본위제가 될까요?는 애초에 질문 자체가 아예 다른 게 나눠서 생각을 해야 되는 거죠. 앞으로 CBDC로 갈까요? 라는 질문이 따로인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무슨 본위제가 될까요? 비트코인 본위제가 될까요? 아니면 뭐 금본위제가 될까요? 뭐 이런, 아니면 지금과 같이 뭐 페트로달러 본위제가 될까요? 뭐 어떤 본위제가 될까요? 요런 거에 대한 질문을 따로 가야 되는데, CBDC는 저는 무조건 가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뭐 당장 단기적으로 막 바로 막 혁명이 일어난다기보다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결국에 화폐의 종류는 계속 진화하기 때문에 여기로 가게 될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하고요. 무슨 본위제가 될 거냐에 대해서는 저는 금본위제가 가능성이 높다 뿐이지 꼭 이걸로 간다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다양한 방면으로 우리가 생각을 하는 건데, 다만 어떤 본위제로 가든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우리가 금과 은에 투자했다고 해서 금본위제로 가야만 우리는 승자가 되고, 뭐 만약에 비트코인 본위제가 되면 우리는 패자가 된다, 이런 게 전혀 아닙니다. 예컨대 1971년에 이제 닉슨 쇼크 이후에 페트로달러 시스템이 만들어졌어요. 금본위제는 지고 그 다음에 원유가 이긴 거죠. 이렇게 됐는데 이 기간 동안 1970년부터 1980년까지 이 기간 동안 금은 26배가 올랐습니다. 뭐 원유도 엄청나게 많이 폭등했죠. 뭐 오일 쇼크도 있고 스태그플레이션도 있고 결국에 둘 다 올랐는데, 그 화폐 시스템이 바뀐다 그래서 뭐 금본위제로 간다 그래서 금 투자한 사람들이 이기는 거고, 뭐 원유 본위제 간다 그래서 원유 투자한 사람들이 이기고 금은 지는 거고, 이런 게 절대 아니라는 거죠. 이렇게 화폐 시스템이 바뀌고 그 바뀌는 그 시기 동안은 실물 자산들, 그리고 그 가장 담보가 되는, 가장 확실한 담보가 되는 자산들에 대한 가치평가가 재측정되기 때문에 기존의 그런 부채 문제들이 이제 해결되는 과정에서 가치평가가 이제 다시 되기 때문에 이렇게 가격이 상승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폭등하는 경향이 있죠. 뭐 예를 들면 1944년 브레튼 우즈 체제, 이땐 금본위제가 이겼기 때문에 금이 이렇게 더 가격이 폭등했던 것도 있지만, 예, 그게 아니더라도 금 가격은 많이 오른다 라고 생각을 해보면 될 것 같고요. 뭐 꼭 금본위제에 너무 그렇게 뭔가 우리가 거기에만 모든 것을 막 베팅하고 막 그거에만 이제 꼭 살펴볼 필요는 없다는 것이죠. 양베리님, 근데 정말 금본위제가 다시 올까요? 금본위제는 이미 실패한 이론 아닌가요? 금본위제가 지속되면 주기적으로 돈이 안 풀려서 대공황 온다는데 그 짓거리 또 하지. 잠시만요. 이게 또 한번 또 꺼내겠습니다. 네, 또 꺼내겠습니다. 아, 이게 사람들이 뭔가 다 진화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시스템은 진화하지 않습니다. 시스템은 돌아가는 거예요. 사이클처럼. 화폐의 종류가 진화를 하는 거고, 화폐의 시스템은 사이클처럼 돌아가는 거거든요. 이 부분이, 이 사이클은 평화와 전쟁, 호황과 불황, 좌익 정권과 우익 정권, 제국의 통합과 붕괴 등 양극단을 왔다 갔다 한다. 사람들은 어느 한쪽으로 균형이 깨질 때까지 밀어붙이면 그 반작용으로 다시 반대쪽의 움직임이 시작된다. 한 방향으로의 움직임 속에는 이미 반대 방향으로 가기 위한 요소들이 포함되어 있다. 이 사이클은 인간의 기본적 라이프 사이클이 변하지 않는 것과 마찬가지로 아무리 시대가 바뀌어도 기본 틀은 변하지 않는다. 시간이 흐른다고 사람의 본성이 바뀌지 않는 것과 마찬가지다. 공포, 탐욕, 질투, 그리고 기타 인간의 기본적인 감정은 항상 같으며 그 영향으로 사이클이 발생하는 것이다. 똑같은 라이프 사이클을 가진 사람은 없지만 태어나서 부모의 돌봄 하에 성장을 하다가 독립해서 직장을 갖고 아이를 낳고 살다가 나이를 먹으면 은퇴해서 죽는 전형적인 인간의 라이프 사이클은 기본적으로 변화가 없다. 마찬가지로 더 이상 경화로 이자를 지불할 수 없게 될 때까지, 여기서 경화는 그 금 같은 걸 의미합니다. 금이나 뭐 은이나 동이나 뭐 이런 것들을 이제 경화라고 얘기를 해요. 이걸로 된 돈, 이게 이제 담보가 된 돈, 경화라고 합니다. 네, 마찬가지로 더 이상 경화로 이자를 지불할 수 없게 될 때까지 부채와 채권 자산이 점점 커진다는 면에서 화폐, 신용, 자본시장의 사이클도 기본적으로 변화가 없다. 항상 그랬듯이 이러한 상황이 발생하면 사람들은 채권 자산을 팔고 다른 자산을 구매하려 하지만 통화량과 자산가치 대비 이미 너무 많은 채권 시장이 풀려있기 때문에 불가능하다는 것을 알게 된다. 이 상황이 되어 디폴트가 발생하면 통화 공급 주체는 더 많은 돈을 찍어낸다. 이 사이클은 수천 년간 본질적으로 같았다. 국내 질서와 혼란, 국제 질서와 혼란의 사이클도 마찬가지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결론은 통화 시스템이라는 게 그냥 인간의 본성이 똑같기 때문에 담보가 너무 중요하게 여겨지면 말씀하신 대로 그런 유동성에서 불편을 겪게 되거든요. 그러면은 신뢰와 유연성 이 두 가지는 공존할 수가 없는 거예요. 사실 신뢰에 조금 더 포커싱을 맞추면 그러면 이 유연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사람들은 아 이거 어느 임계점에 다다르면 야 이거 진짜 계속 돈이 없다, 돈이 없다, 이대로 가지 말고 우리 좀 돈 좀 자유롭게 찍어보자, 이런 식으로 생각해서 사람들이 유연성이 있는 화폐 시스템으로 바꿉니다. 지금 같이요. 이게 지금 최초에 있었던 화폐 시스템이 아니고 지난 5,000년간 화폐 시스템에서 이 역사가 무한히 반복돼요. 그럼 유연성이 막 하다 보면은 그러면은 이제 돈을 자유롭게 할 수 있다 보니까 대출이 계속 많아지거든요. 그러면 부채가 많아져요. 부채가 점점 많아지고 그로 인해서 양극화도 심해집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부채가 많아지면 그만큼 자산 가격이 상승하니까 양극화도 심해지고, 이게 이제 어느 극단까지 가게 되면 더 이상 이 시스템을 유지할 수 없게 돼요. 사람들이 야 무슨 맨날 부자는 더 계속 부자만 되고 쟤네들은 막 다 갖고 있어, 막 대출을 해줘도 쟤네들한테는 이자도 싸, 그리고 돈도 엄청 많이 줘, 아니 막 엄청 많이 대출해줘, 이게 맞는 세상이냐? 야 혁명 가자 이러면서 혁명을 하게 되고 내란이 벌어지고, 이렇게 되면은 우리 그 신용화폐 시스템이 아니라 담보가 확실한 그런 걸로 가자. 지금 저거 종이 쪼가리고 숫자 쪼가리지 저게 무슨 의미가 있는 거냐, 여길로 가야 된다. 그래서 다시 일로 가고 이 사이클이 5,000년 동안 무한히 반복된다는 거죠. 그래서 꼭 금이 아니더라도 결국에는 담보가 되는 화폐, 경화로 다시 돌아가게 되는 사이클이 우리에게 다가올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제로 그냥 단순하게 생각해 봐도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 양극화에 대해서 그전에는 사실 그렇게까지 막 이슈가 되고 사람들이 이거에 대한 막 뭐라 그래야 될까? 억울함? 막 이런 것들을 토로하지 않았는데 지금은 정말 많이 그런 것들이 느껴지고, 그리고 그걸로 인해서 정책을 보면 알잖아요. 가장 자본주의의 끝판왕인 미국도 지금 부의 재분배, 이게 어마어마한 화두거든요. 전 세계적으로 이게 더 화두가 되고 있고 이 흐름은 이미 시작됐고 앞으로 더 커질 수밖에 없어요. 이러한 과정에서 좀 극단적인 일들이 많이 벌어진다고 합니다. 내전이라던가 혁명이라던가. 물론 어느 선에서 잘 타협했을 때도 있대요. 하지만 결론적으로 이런 혼란의 시기가 다가오게 된다. 이 모든 것들은 사실 부채 사이클의 그 과정 속에서 필연적으로 발생할 수밖에 없는 일이고 그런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금본위제가 안 좋다? 근데 그 안 좋다라는 정의도 정말 웃긴 거거든요. 그런 신용화폐 시스템이 좋은 거다라고 말하기에는 거기에는 신뢰나 이런 담보나 아니면 이런 양극화에 대한 문제점이 있는 거니까요. 그리고 뭐 이게 저의 막 뭔가 뭐가 더 좋다 안 좋다라는 저의 생각이 아니라 이 사회나 시스템이나 이런 모든 것들은 결국은 인간이 만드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그 대중이 어떻게 생각을 하게 될까? 거대한 흐름을 저희가 어떻게 바꾸겠어요? 그러니까 그 거대한 흐름이 어떻게 바뀌어 가는지에 대해서 우리는 그 역사를 공부해 볼 필요가 있고, 그러면 앞으로는 어떠한 식으로 더 흘러갈 건지에 대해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라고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양베리형 금본위제가 온다고 치고 미국 제외 중국이나 러시아 같은 일부 동맹국에만 시행하면 어떻게 돼? 물론 그랬던 때도 있었죠. 예, 그런 과도기적인 때도 있었습니다. 예컨대 그 미국이 금본위제를 시행할 때는 시행하는 그 과도기에서 영국 같은 경우는 금본위제를 폐지했었거든요. 뭐 그런 일들이 이제 벌어지곤 하는데, 뭐 그렇다고 하더라도 그러면은 뭐 여기 통화를 여기서 안 받아준다? 뭐 그런 건 아닙니다. 각 국가마다 통화에 그 교환 비율이라는 게 있는 거고, 그래서 그 통화의 교환 비율에 따라서 그냥 어떤 나라가 더 흥하기도 하고 더 못 흥하기도 하고 그런 차이만 있는 것이 뭐 꼭 그렇게 된다고 해서 큰 문제가 발생하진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예를 들면 뭐 미국만 그 금본위제였을 때를 생각해도 뭐 브레튼우즈 체제 이런 걸 봐도 금본위제는 미국을 포함한 몇 개 국가만 금본위제였어요. 그 1920년부터 한 1940년대까지만 보면 몇 개 국가만 금본위제였지 다른 나라는 애초에 금본위제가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 다시 금본위제를 만약에 간다고 치더라도 그 주도하는 특정 어떤 국가가 금본위제를 채택할 뿐이지 모든 전 세계 국가가 다 금본위제를 취하진 않는다는 거죠. 여기 국가가 금본위제이고 이 국가와 다른 국가의 화폐는 이제 특정한 교환 비율 아니면 그냥 뭐 그 지금같이 변동환율제를 쓸 가능성이 클 겁니다. 양베리님, 금은본위제를 바탕으로 하는 CBDC 같은 시스템도 가능한가요? 그 금은본위제를 바탕으로 하는 CBDC 시스템이 저는 가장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뭐 뭔가 이렇게 막 이걸로 확신한다, 막 이거에 베팅했다 이런 건 아니고요. 그냥 그 전체적인 맥락으로 봤을 때 그 시대의 흐름이 CBDC로 가야 한다는 점, 그리고 대체할 담보물이 아직은 그 없다는 점, 금을 제외한 어떠한 것도 없다는 점. 왜냐하면 그 제가 그 브레튼우즈 3.0이라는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사실 어떠한 본위제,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본위제가 되기 위해선 특정 국가가 모든 국가들이 인정하는 어떠한 담보물에 대해서 독점을 하고 있어야만 하거든요. 미국이 석유를 독점했었고, 그 전에 이제 미국이 또 금을 독점했었고, 영국이 금을 독점했었고, 뭐 이런 식으로 그 어떤 독점한 어떤 담보물, 그리고 독점한 담보물이 있어야 된다. 그리고 그 담보물에 대해서 전 세계가 필요로 하고 인정을 해야 한다 라고 했을 때 그게 이제 그 담보물이 된 기축통화로 작동을 하거든요. 근데 지금 봤을 때는 모든 이제 국가들이 진짜 미친 척하고 모든 게 금이고, 중앙은행들이 모으고 있는 게 금이고, 그것을 대체할 만한 자원? 뭐 예를 들면 원유 이런 걸 봤을 때 지금은 미국 셰일 혁명 일어났죠. 중동 국가들도 이제 다 각개전투로 가고 있죠. 이런 거 보면은 이제 막 원유를 누군가가 독점한다는 것도 참 어려운 일이고, 이미 그거는 이제 중국이나 다른 나라들 다 깨부숴 놨잖아요. 러시아나 이런 나라들이 독점 시스템 자체를 다 깨부숴 놨으니까 뭔가 어떠한 자원을 이제 독점해서 막 이렇게 그 목줄을 잡고 그걸로 시스템 만드는 확률보다는 금이 가능성이 가장 높지 않을까. 그러면 이 두 가지를 합쳤을 때 금이 담보로 된 CBDC로 갈 확률이 가장 높을 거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데, 어디까지나 이것도 저의 뇌피셜이고, 또 앞으로 새로운 것들이 이제 나옴에 따라 뭐 예를 들면 뭐 갑자기 다시 뭐 원유를 이렇게 뭐 독점할 수도 있는 거고 뭐 모르는 거잖아요. 그런 거. 그런 게 일어남에 따라 어떻게 될지는 좀 지켜봐야겠지만 일단 현재 상황만 두고 보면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여지고요. 은본위제 JPM 코인, 저는 은본위제에 대한 가능성은 조금 낮다라고 생각을 하고, 복본위제의 가능성은 있지만 은본위제는 조금 애매할 수 있다라고 생각한 게, 지금은 예전과는 다르게 은에 대한 산업 비중이 너무 높아졌어요. 이제 그쪽에서의 그 은의 그 중요성이 좀 많이 커졌다고나 할까요? 특히 전기차 막 이런 거, 태양광 이런 걸로. 그래서 이제 이거를 이제 화폐로 쓰게 되면 조금 그 유동성 문제에서 문제가 클 수 있다 생각을 하고요. 책 제목을 얘기를 많이 했는데요. 출판사 쪽이랑 저의 의견을 많이 반영해 주셔서 저는 책 제목은 뭔가 좀 심플하게 갔으면 좋겠다. 막 너무 이야기 길게 막 골드가 뭐 왜 사야 되는지, 뭐 이제부터 시작이다, 슈퍼 사이클 어쩌고저쩌고 막 이렇게 가는 것보다 뭐 골드 슈퍼 사이클 뭐 약간 이런 식으로 딱 단어 하나로 가는 게 좀 더 낫고, 뭐 그 다음에 부제를 따로 정하는 게 좋겠다, 약간 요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 얘기를 해서 제목을 goldflation이라고 정했고, 부제를 50년 만에 다시 돌아온 금가운의 거대 상승장. 원래 슈퍼 사이클이라고 저는 이제 적었었는데, 그 뭔가 슈퍼 사이클이라는 게 일반인한테는 좀 뭔가 직관적이지 않을 수 있으니까 좀 더 직관적으로 거대 상승장 이렇게 가면 좋겠다 해가지고 이게 이제 부제, 그다음에 이게 제목, 요렇게 지금 정해졌습니다. 책 출판은 8월 중에 될 것 같고요. 추천사도 원래는 되게 좀 그런 제임스 리카즈라던가 마이크 멜론이라던가 이런 분들한테 부탁을 드리려고 그랬었는데 시간적으로 좀 여유도 없고 그분들과 연락할 수 있는 수단이 좀 어려워서 그래서 이제 그분들을 제외하고 이제 다른 분들한테는 다 흔쾌히 또 허락해 주셔가지고 지금 추천사는 신사임당님, 그리고 김단태님, 그리고 안대장님, 이렇게 세 분 유명인들로는 이렇게 해서 책을 출판하게 될 것 같습니다. 아직 표지나 그런 것들이 조금 아직 안 정해져 가지고 그거 정도만 하면은 아마 이제 거의 다 될 것 같아요.